큰일 났어요 지금. 산소에서 나오는데 아, 차가 빠졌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일월 일일 이게 무슨 날 일입니까? 밤 열 시에 시골 밤. 우리 아빠랑 이준이랑 찜질방. <laughs> 이야. 아, 나 이거 시골 밤에 냄새가 너무 좋아.
아빠
안녕. 서영미. 오늘 또 왜 머리 없는데? <laughs> 어, 아까 머리 감았잖아.
바깥에 비가 와. 비가 와서 젖으면 이게 좀 그래.
어. 비가 오면 또 머리가 뽑히나 봐, 니는?
뽑히는 게 아니고 <laughs> 젖으면 이제 좀 헐빈해 보이지. 머리 그 자르는 곳이 원래 열 시 반에 오픈이거든?
응. 응.
근데 너무 머리가 빠져나와갖고 사장님한테 전화해갖고, 사장님 제가 오늘 머리 꼭 잘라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 예약 다 짜서 안 됩니다. 사장님 삼십 분만 일찍 나오시면 안 됩니까? 제가 제가 진짜 꼭 잘라야 됩니다. 그러면 열 시까지 오십시오. 그래갖고 내 머리 자르고.
응. 야, 근데 내 궁금한 게 머리가 없는데 왜 머리를 자르는데 길러야 되는 거 아이가?
이게 지금 요 뒷머리가 많이 길었대.
아깝잖아. 야, 아무리 길어도 손 치워봐라. 전혀 안 덮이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진짜 짧았단 말이야. 까지도 안 왔어.
응.
근데 사장이 하는 말씀이 세 번 자를 정도만 더 길면 이게 앞으로 온대. 그러면서 이제 빠마가 되고 나면 이제 일반인의 한 팔십오 퍼센트 탈모인이 아니라 삼 주 뒤에, 아, 세 번 자르고 뒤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정말 팔십오 퍼센트가 되는지.
어, 나는 안 봐도 알 것 같다. 그때도 네 머리 없을 거랄까. 짠. 따란딴딴. 쌈이랑 전, 엘에이 갈비, 어, 머리.
때려가면 아닙니다.
그 뭔데?
그냥 양념, 양념고기.
우리 애기들 밥 먹어.
쌈 좀 싸서 먹어라, 쌈.
아빠 잘 먹겠습니다. 이건 뭐야? 맛있다.
맛있죠?
응.
굴김치.
와, 이게 굴이야?
응. 응.
굴김치야?
응. 굴김치가.
뭔데? 굴이.
아침부터 반찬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엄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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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굴 좀 끄죠.
안 먹는다 또 갖고. 뭐 얘기하지 마. 또 갖고 왔다 이거 안 먹는다. 굴 또.
왜?
아, 차라리 갖고 오는 게 낫다.
계속, 계속 얘기하겠지?
<laughs> 마음 편하다. <laughs>
<laughs> 계속 얘기했다. 굴 갖고 올까? 굴 갖고 올까? 어, 엄마 아침부터 반찬 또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뭐 많이 했나 뭐.
만주에 고기 구워지면 해, 야.
내 아침에 만다고 이거 쌈 했는잖아.
왜?
니 먹고 화장실 잘 가라고.
뭐 기, 기술적 화장실이가.
빠바박 가라고.
이거 빨리 밥 먹어. 너도 밥 말아 먹어, 이마.
우리 맨날 이런 거 먹지. 와, 무슨 근데 엄마 앙금이 그래 많이 먹었나?
응.
진짜 많이.
언니 이름이 속이 꽉 찹니다.
아, 속이 깍살이야?
어, 이름이 속이 꽉 찬 앙금.
엄마 차라리 밥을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런데 나는 이 맛있다. 뭐 말랭이 더 줄까?
음, 밥 먹다.
미치다. 고기 한 상 다 먹나?
네, 맛있다.
밥 안 먹다 이가.
야, 밥을 몰아.
콜라겐이다.
엄마도 그렇고 참 밥을 몰아. 무섭다 이거 진짜.
아니, 진짜 맛있다, 콜라겐.
근데 나 탄수화물 안 먹으면 이런 거 많이 먹기는 해. 근데 대신에 탄수화물 밥 같은 건 진짜 요만큼만 먹어도 배가 불러.
산소에
왕 여기는 우리 곳 아니야.
왔어요. 오늘이 진짜 이거 지금 이거 찍지만 정확하게 일월 일일이기 때문에 조상님들한테 기도하러. 예.
저거 여 봐봐라. 저 뒤에 까먹까먹하게 보이지?
그래, 저 돌.
보인다.
저 돌.
와,
보인다.
어.
저기 영민이 네 이름 있다고.
어.
요, 요, 요.
어.
내 동생 나왔을 때 입양 가면 좋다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이제 입양은 보내기 싫어서 저 돌에다가 이름을 새겨있고 얘를 데리고 왔다고 하네.
새기고 얼마 안 있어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어.
그런데 산소를 이제 구한다고 이거 산소를 했는데 하고 보니까 내
어.
칼 안 가오지?
이름이 있었던, 너무 그게 신기했다는 거지, 엄마
칼 있나?
여기 우리 뭐지?
아빠는.
<laughs> 내한테 그냥 손바닥 가는 거 봐, 소주. 돈 달라고. 어.
아이고, 아버지한테 이사하고 오다 보면 이제 처음 온다 이사하고.
아이고. 그래. 아빠 좀 자주 와서 공 좀 쌓아라.
나 하늘 좀 봐야겠다.
예!
네.
이제 잘한다 우리.
나도 같이 전해야지.
처음 비세요.
엄마 나도 전했어.
부탁드릴게요. 할매 할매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 건강하고 다 행복하게 해주세요.
많이 주소.
할머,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잘 부탁합니다. 깎아 잡수소.
앞서서.
저도 할래요.
이게 뭐라고 하지 아빠? 고시래 한다 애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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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마, 미안. <laughs>
주시죠. 아까 많이 주시죠.
드시소. 드시소. 조상의 덕을 보러.
나도 먹고 싶었는데.
큰일 났어요 지금. 산소에서 나오는데 아, 차가 빠졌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난리 났다 지금.
방금 내 돌받쳤으면 딱 올라갔는데.
알았다. 그 지나간 얘기 좀 그만해라. 어차피 지금 안 되니까. 진짜 다 산소 많이 와가지고 줄 지금 서 있고 저 밑에 서 있...
잘 밀어 보는 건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버지 한번 밀어.
차가 빠졌어요.
저 사람 내려가.
어?
아버지 밀어볼게요.
응? 이거 해도 되겠나?
내가 같이 밀어줄게.
그래.
나도.
니도 밀어야지 그러면.
안 된대.
맞죠?
다 도와주러 내려오시는데.
근데 돌로 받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저 이- 우리, 우리 산소인데 돌 그래 함부로 막 가지고 가.
<laughs>
아,
아,
아버지 뒤에 계신데 지금?
아, 나 우리 아버지 산소 갔다가.
동네 분들이 다 오셔서 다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돌하고. 큰일 났습니다. 이게 일월 일일 이게 무슨 날 일입니까? 아직 살기 좋은 세상. 네, 지금 남자 네 분, 저희 올케까지 다섯 명이서 살살! 아빠! 우와! 올라온다! 우와! 올라온다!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와, 감사합니다! 우와, 바로 올라온다. 야, 돌 갖다 놔라. 어, 산소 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야, 바로 올라왔다. 우리 계속 낑낑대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시골 인심이 참 좋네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 훈훈합니다. 이렇게 훈훈하게 새해를 시작합니다. 예, 굉장히 기운이 좋네요 지금. 그죠?
아, 맞다.
이렇게 액땜을 했기 때문에 기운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이제.
자, 저희는 다시 갑니다. 엄마! 엄마 어디 있는데? 아니 엄마, 우리 지금 난리 났었다 지금.
왜? 왜?
산소에서 차 빠져가지고 아빠 거.
어쩌겠노?
요거 들어가다가 뒷바퀴 안 나오다가
어.
어.
사람들 차 사람들 다 밀어가 밀고 이랬다.
빠져갖고 차 네 대 서 있고 있다 해가 그리고 다 나와갖고 차 밀고.
에헤, 아이고, 매 큰일 날 뻔했네.
머리 캤다 아버지한테 자주 안 온다고.
아이고, 그렇네.
아, 맞네.
조, 조사님을 잘못 쉬어야 돼.
자주 안 온다고 이때게 와갖고 와 이제 안 와. 머리 캤다 이거.
혼났네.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네.
그렇네. 생각해볼까. 아빠가 나올 때 이랬거든. 이사 왔는데 못 와서 미안하다 이랬는데 바로 바퀴 빠졌다.
어머.
아, 진짜 그런 건가?
진짜 한다고.
신기하다, 맞지? 엄마, 그래서 저녁에 내, 내가 미나리전 굽고 감자탕 있다며 감자탕 먹을게요.
어. 어. 그래, 감자탕 해가지고 김치 찜한다.
근데 뭐 하는데 지금?
여기 뭐 뭐야 될까 이거?
야, 잠깐. 뭔데? 야, 이 뭔데 또?
아, 왜?
엄마.
갔다 왔는데 또 엄마의 취미생활인데 왜 그러는데?
<laughs>
야, 엄마의 취미생활인데 건드리지 마라.
이 정도 이제 장인은 이 정도 돼야지.
우와, 대박이다, 엄마 진짜.
의미가.
와, <laughs> 저 자기 엄마 올랐네. 아, 아까 아까 내 나갈 때보다
그래 그래. 지금 이천구백이십 회다. 내 이거 하고 나면 이제 이천구백이십사 회 된다 지금.
미쳤다 나 진짜.
다른 분들이 또 순간 해가지고. 그냥 엄마의 취미생활이다 왜 그러는데.
야, 엄마 취미생활이란다. 나 이제 무섭다 진짜. 우리 엄마가 일을 안 해서 돈이 없는 게 얼마나 다행이고, 돈 있었어 봐라. 핸드폰 열 개 사가지고 저거 돌릴까 아이가.
가능하다.
그렇지.
언니 가능하다.
맞지?
맞다.
어, 진짜 가능하다.
맞다.
와, 야 무섭다 진짜. 누구 못 데리고 오겠다 집에. 계속 야 가는 데마다 내가 저라고 있을 거야 이거 핸드폰으로.
어, 언니가 보이는 거지.
어, 미쳤다.
내가 봐가 지겹다 지겹다 이런다.
대박이야.
구독해주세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들.